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는 고신대학교 아, 임창호 교수고요. 아, 탈북자들 또 통일운동을 또 북한 인권을 관심을 가지고 또 옆에서 섬기고 있습니다. 아, 이제 통일을 우리가 아, 이제 해야 되는데, 통일을 해야 되기 위해서는 이제 실제적으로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되잖아요. 이 통일의 이러한 그 국제적인 또 이 전문가들, 국가의 이런 사회적인 흐름에 이 물결이 있는데, 이 물결을 우리가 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잘 아는 대로 릭 워렌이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목사님이 목적, 목적지향의 교회 이런 어, 책을 썼어요. Purpose Driven Church라고. 그 책의 첫 페이지 딱 넘기면 이런 말이 나와요. 캘리포니아에 이렇게 서핑을 하는데 파도가 많이 있는데 그 파도를 어, 정면으로 이렇게 막 부딪히려고 가거나 도망가려고 그러지 말고 파도를 같이 타야, 그래야 함께 이렇게 갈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사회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또 국제적으로 통일의 물결이 올 때에 우리가 이 물결을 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이 통일로 향하는 길이 열리고 또 힘이 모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 통일은 참 준비되는 통일, 교육되는 통일, 계몽되는 통일, 아, 이런 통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제가 교육학자이기 때문에 이제 교육학의 그 글을 읽다 보면은 이 칸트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임마누엘 칸트. 제가 이름이 임창호 목사예요. 성이 같아요. 임마누엘 칸트, 전 임창호 목사. <laughs> 근데 이 칸트가 아, 교육학 개론이라고, 교육학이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천팔백일 년에. 그 책을 첫 페이지 딱 넘기면 무슨 말이 나오냐면은, 인간은 교육되지 않으면 인간이 되지 않는 유일한 존재다, 이런 말을 했어요. 교육되지 않으면 인간이 될 수 없다. 전 그 말을 굉장히 좋아해요. 만약에 어떤 기대되는 인상, 그 인간상이 있다, 또 우리가 어떤 비전이 있다 할 경우에는 교육이 함께 뒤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이 뒤따를 때에 교육을 통해서 그 결과물이 나오는 거고, 교육된 만큼 그만큼 또 능력 있는 인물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국 국민들은 교육이, 교육열이 세계에 아주 그냥 두 번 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강한데, 통일에 대한 교육도 그렇게 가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교육이 백 년지 대계다 이렇게 말하면은, 그렇다면 우리 통일도 마찬가지죠. 앞으로 백 년 뒤에 통일 한국에 우리 한국이, 한국 교회가 어떤 모습이어야 될 것인가, 지금도 교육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요, 어, 그 우리나라의 최초의, 최초의 선교사님들이 들어왔어요. 천팔백팔십사 이제 사 년에 선교사님 들어오기 시작했고, 근데 아펜젤러 선교사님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팔십 이제 오 년에 들어오셔가지고 그 해에 학교를 세워요. 그 해에 학교 세워요. 그게 배재학당인가 그렇지 아마. 그리고 다음 해에 언더우드 선교사님 천팔백팔십육 년에 경신학교를 세우고, 스크랜턴 같은 경우는 이화 학교를 세우고, 우리나라에 최초로 왔던 선교사님들이 제일 먼저 한국 땅에서 했던 게 뭐냐? 교육하는 일이었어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 여성들이 한글을 몰랐고, 그래서 성경을 읽으려고 하고 또 찬송을 부르려고 하면 글을 알아야 되니까 그러한 교육도 필요했겠지만은, 그러나 그것보다도 아, 이 기독교인들이, 아, 또 교회의 그 멤버들이 앞으로 이 사회를 향해서 빛이 되고 또 소금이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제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이 세상도 알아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교육을 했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뿐이 아니에요. 어, 우리나라의 그 최초의 목사님이 배출된 것이 장로교의 경우 천구백칠 년에 일곱 명의 목사님이 어, 이제 평양에서 장대현교에서 목사 안수를 받아요. 그때 이제 목사님이 있으니까 노회라는 걸 만들어요. 최초로. 하나밖에 없는 노회다 그래가지고 독노회라고 말해요. 근데 그 독노회를 세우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우리가 한 교회마다 한 학교를 세우자. 그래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최초로 생겨서, 목사님들이 최초로 생겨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많은 일도 있겠지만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한 학교 세우기 운동이었어요. 그래서 천구백팔 년도에 조선 땅에 전도소, 뭐 기도소, 교회 다 합해가지고 천백십구 개의 그 교회가 있었어요. 천구백팔 년도, 지금보다 한 백육 년 전쯤 되죠. 근데 천구백칠 년도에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운동을 하자 그랬더니 그 다음에 바로 일 년 뒤입니다. 일 년 뒤에 전국에 육백사십이 개 학교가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온 성도들이 목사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어떤 분들은 집을 내놓기도 하고, 그때 뭐 학교라는 게 뭐 초가집 같은데 이렇게 뭐 이렇게 방 하나 내놓고 거기 모여 앉아서 글 공부 시작하는 거죠. 이제 학교죠, 그게.
그렇게 하면서 도산 안창호 선생님도 대성학교를 세우고, 이제 이런 교회 운동을 보면서 민족 운동은 이 학교에서부터 해야 된다. 교회가 움직이니까 우리도 하자 그래가지고 남강 이승훈 선생님 같은 경우도 정주에 오산학교를 세우고, 그래가지고 이 오산학교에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훌륭한 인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때 보니까 오산학교의 선생님들이 염상섭, 춘원 이광수, 남궁옥 선생님, 또 그 다음에 또 그 이승훈 선생님, 조만식 선생님, 뭐 이런 분들이 선생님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 졸업생들을 보면요, 우리 훌륭한 사람들이 참 많아요. 우리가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누가 쓴 거예요? 김소월 선생이 정주 오산학교 출신이에요. 그리고 소라고 하는 그림을 그린 유명한 화가 있죠. 이중섭 선생님, 백병원 많이 있죠. 백병원, 백인제 선생님도 그, 그 학교 출신이고, 한경직 목사님 그 학교 출신이고, 그 학교에서 우리나, 우리나라의 민족운동가 또 이 건국할 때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이 독립운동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래서 그 교회에서 자란 일꾼들이 그때부터 우리나라 근대화 운동에 교회뿐만 아니라 사회 나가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오늘날 백 년 뒤에 오늘날 이 한국이 가능했던 거예요. 그리고 오늘 한국 교회가 다시 이 운동을 해야 돼. 왜? 통일 한국 백 년 뒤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통일 한국의 이제 인재들을 우리가 이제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통일 운동은 저는 개인적으로 교육 운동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우리 한국 교회가 그러면은 이 통일 어, 문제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제가 한번 쭉 한번 살펴봤어요. 봤더니 우리 한국교회가 그동안 했던 통일을 앞두고 우리 이제 북한 선교라든지 복음 통일이라든지 또 어, 무슨 통일이라든지 이런 말을 씁니다만은 제일 오랫동안 했던 게 기도죠. 기도 운동이죠. 기도 없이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 운동하는 거 우리 한국교회 참 잘한 거예요. 지금까지 그 기도를 칠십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혹은 육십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북한에 있는 주민들 이만 팔천 명이 한국 땅으로 북한 사람들이 우리가 못 가니까 하나님이 북한 사람들 한국 땅으로 보낸 거 아니에요. 기도의 응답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기도하는 일 굉장히 참 잘하는 거예요. 이 이제 대규모적인 기도도 많이 하고 있죠. 아, 이제 북한 인권 한국 교회 연합이라고 하는 거기에서는 통곡 기도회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전국에서 이제 도시마다 이 북한을 위한 통일을 위한 기도회를 열고, 또 무슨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역 그 광장 기도회 같은 거, 또 혹은 많은 선교 단체들이 이런저런 이름으로 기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떤 단체는 북한을 위해서 몇 삼십 년, 사십 년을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는 그런 선교 단체가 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한국의 통일을 위해서 북한 동족들을 위해서 이 기도운동한 것 정말 하나님 앞에 큰 일을 하고 있는 건데 이 기도운동 계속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북한을 이해하고, 아, 북한을 한 번이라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제 탈북자들 옆에 있는 분들을 같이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이제 복음을 전하고 상담도 하고 또 그들의 자녀를 돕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건데 너무너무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아, 중요한 게 이제 이 교육과 관련시켜 가지고 우리 한국 교인들과 한국 사람들도 통일을 계몽하고 학습하고 교육해야만이 통일을 준비할 수가 있고, 그리고 북한에서 내려온 탈북민들도 교육을 해야 돼요. 이분들이 기독교도 알아야 되고 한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스템도 알아야 되고 자본주의도 알아야 되고 또 신앙생활이 뭔지도 알아야 되고, 앞으로 통일이 되면은 너희들이 북한에 올라가지고 한국의 이 많은 훌륭한 기술과 정보와 또 많은 것들을 배우고 가지고 북한을 재건하고 북한을 발전시키는데 너희들이 초석이 되고 그 중간 다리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 사명감도 불어넣어줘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 통일운동은 이 계몽과 아, 교육운동이 뒤따라야 되고, 이런 관점에서 우리 한국 교회가 실제로 해야 되는 것은 통일교육을 한국 교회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제가 조사를 해봤어요. 조사를 해봤더니 한국의 어, 신학대학원 목사님들이 이제 목사님이 되기 위해서 공부하는 곳이 신학교잖아요. 신학대학원에 통일 과목이 있나 하고 뒤져봤더니 눈 닦고 봐도 없더라고. 그러니까 앞으로 이분들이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통일 한국의 목사님들이 돼야 될 텐데, 내가 볼 땐 통일 과목이 필요한데 이제 필수적으로 이 과목을 듣게 하고 전문가들을 앞으로 이렇게 모셔서 학교에서 가르치고 해야 되는데, 이제 선택 과목으로 하는 학교들은 몇 학교 있어요. 제가 이름을 댈 필요는 없지만 한 다섯 학교 정도는 선택 과목으로 돼 있고, 또 그 나름대로 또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만, 제가 볼 땐 선, 통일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이 필수라고 한다면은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 성도를 위해서 앞으로 영적인 지도자가 될 모든 목사 후보생들에게도 필수적으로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필수적으로. 일반 대학에도요, 북한학과가 있어요. 북한학 대학원도 있고 북한에 대한 논문 엄청나게 쏟아집니다. 내가 그걸 조사를 해봤어요. 통일에 대한 것만 말이죠. 통일에 대한 것만 아, 리스라고 하는 학술 그 연구 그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 보니까 한 십이만 개의 논문이 나와 있어요. 통일, 북, 북한에 대해서 전부 나와 있는 게. 통일이라고 하는 것만 딱 집어서 한 만 사천 개 정도의 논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연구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연구가 되어 있는데 우리 교회들은 보면요, 교회들은 보면은 교육을 안 하고 있어요. 주일학교, 전국의 교단의 주일학교 공간을 제가 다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주일학교에서 다윗도 배우고 조나단도 배우고 또 조지 밀러도 배우고 무디도 배우고 다 배우는데, 통일 세대, 통일 한국의 앞으로 주역이 될 우리 아이들한테 통일을 안 가르치는 거예요.
통일 과목이 없어요. 공과책에 중등부 고등부도 없어요. 어떤 선교단체에서 만들고 있다는 얘기 듣고 아, 있고, 또 저희가 그 하고 있는, 저는 고신교단에 있습니다. 고신교단의 총회교육원에서도 지금 이제 그 학, 만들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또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청년 대학생들에게 이 통일 교육을 시켜야 돼요. 학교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장대현 학교로 만들었는데 학교를 한다고 알리고 학생들을 모집했더니 열두 명이 왔어요. 지금은 열일곱 명인데 삼월, 작년 삼월 달에 삼월 십삼일 날 개교를 했는데 얼마나 감동적으로, 우린 장대현 학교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장대현 학교. 그래가지고 이제 인가를 받았어요. 대안학교로. 그래가지고 이제 위탁교육기관. 그래가지고 이제 지난, 어, 수요일 날, 수요일 날 가가지고 교육, 수요일이 아니라 월요일 날이네요. 월요일 날. 어, 월요일 날 가가지고 이 저기를 했습니다. 아, 협약식을 맺었어요. 교육청하고. 신문에 한번 크게 났습니다. 전국에서 탈북민 학교 한 열여섯 개 가운데 세 개가 인가를 받았는데 그 셋 중에 하나가 저희 학교가 된 거죠. 아이들이 이제 믿음으로 키워놓으니까 아이들이 꿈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 꿈 얘기를 했어요. 꿈 얘기를 했더니 난 앞으로 간호사가 돼가지고 북한에 가가지고 약도 없고 치료 못 받아서 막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그 간호 기술을 통해 가지고 간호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북한에 컴퓨터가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컴퓨터 엔지니어가 돼가지고 북한의 모든 곳에 자라는 특별히 아이들을 위해서 컴퓨터를 가르쳐주고 컴퓨터를 하는 이 사람이 되겠습니다. 어떤 아이는 또 나는 웨딩 샵을 하겠대. 웨딩 샵. 웨딩, 북한에는 결혼식을 못한대요. 돈도 없고 이런 것도 없고 그러니까 한국에 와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라. 그래서 웨딩 이런 샵을 만들어가지고 드레스도 입히고 뭐 네일도 해주고 얼굴 화장도 해주고 이래가지고 예쁜 결혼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하겠습니다. 또 어떤 애는 가수가 되겠대요. 그래가지고 어, 즐거운 희망을 가지고, 가지고 노래를 불러가지고 북한이 즐거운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꿈을 이제 가지기 시작해요. 이 아이들을 통해서 북한의 통일이 막 다가오는 걸 느껴요. 근데 미국에서 어떤 목사님이 소식을 들었어요. 이 신문에 계속 나니까. 듣고 뭐 자유아시아 방송에 나와서 뭐 출연하고 막 이러더니 자기가 장대현학교에 volunteer 자원봉사를 해가지고 영어 교사 선교사로 오겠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린 돈 못 줍니다 그랬더니 아, 자기가, 자기가 자비량으로 하겠대요. 자기가 돈을 fundraise 해가지고 하겠다고. 잠잘 곳만 만들어달래요. 그래서 이 얘기를 교회 광고 시간에 얘기했죠. 그랬더니 그 얘기 듣더니 우리 탈북민 가운데 학부모 한 사람이 우리 안방을 내드리겠습니다. 그러더라. <laughs> 안방을 내드리겠대. 그래서 자기, 자기 이제 조그만 방에서 그냥 자고, 아이, 아들하고 자고 안방을 내드리겠다고. 그래서 안방을 내놨어요.
그래가지고 온 교인이 뭐 저 사람이 안방 내놨으니까 우린 뭐 냉장고 하자, 난 세탁기 하자 이래가지고 미국에서 목사님 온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가지고 다 해가지고 목사님 오셔가지고 그걸 보더니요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이거 다 탈북민들이 했다 그랬더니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미국에서 와서 공부를 가르쳐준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사모님하고 같이 딸하고 셋이 왔어요. 와가지고 계신데 이렇게 해가지고 참 미국에 있는 목사님이 조기 은퇴하고 통일 준비를 하기 위해서 북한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한국 땅에 와가지고 지금 열심히 아이들 가르치고 있어요. 같이 자고 먹고. 그, 그 선생님 반에는요, 영어 선생님 반에는 한국 사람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하나도 영어 못하는 아이들이 하나도 한국말 못하는 선생님하고 한 교실에 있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한, 한 삼 개월 지났는데 이제 제법 영어에 잘해요, 애들이. 뭐 바디 랭귀지하고 뭐 이제 아이들이 hi하고 뭐 그냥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자기는 평양까지 이 아이들 데리고 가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통일은 교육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미국 사람들까지도 통일에 팔 걷어붙이고 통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라나는 아이들이 이렇게 통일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준비되지 않고 교육되지 않으면은 칸트가 말했듯이 우리가 원하는 인간상은 목적은 달성할 수 없는 거죠. 우리 한국교회가 좀 더 세계 선교의 열정을 쏟았던 세계 이 위의 선교의 나라였잖아요. 그렇게 열심히 그 열정을 이제 자기 동족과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방향을 바꿀 때가 되지 않았는가. 테레비 그 커머셜 광고를 보니까 당신이 엄마가 됐다는 것과 아버지가 됐다는 것은 보험을 바꿀 때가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뭐 이런 게 나오더라고. 그 소리를 딱 들으면서 아하, 그렇다면 좋은 생각이 난다. 우리가 이제 세계 선교에 이제 우뚝 섰다고 하는 것은 이제 지금부터 동족과 형제를 위해서 선교를 방향을 바꿀 때가 됐다는 것이 아니겠는가. 더 이상 미국 다음에 한국인데 뭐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잖아요. 우리가 미국보다 더 많이 할 것 같지는 않고 다 사실 세계 최고 아니에요. 그렇다면 세계 최고의 선교 열정을 동족 구원하는 통일을 준비하는 쪽으로 한국교회가 열정을 쏟으면은 하나님께서 통일의 축복을 주시지 않을까. 그리고 준비된 축복의 통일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통일은 이제 물, 이 물결을 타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운동을 타야 된다고 하는데 이 운동을 어떻게 탈 것인가? 계몽하고 우리가 통일을 이야기합시다. 통일을 스토리텔링 합시다. 그리고 통일에 대한 아름다운 이야기를 자꾸 번지게 하고, 많은 사람들이 통일에 전염병이 걸리게 해가지고 맞아, 나도 통일 준비해야 돼, 기도해야 돼, 북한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 그리고 그럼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우리 자녀들, 주일학교 교사들은 주일학교에서 통일 이야기하고, 중고등부도 여름 수련회나 겨울 수련회 때는 통일과 북한에 대해서 특집을 내가지고 이, 삼 일 동안 울고 북한을 위해서 헌신하도록 만들고, 그래서 앞으로 이 아이들이, 이 아이들이 통일에, 통일한 게 세대가 될 아이들이 준비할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준비되지 않은 통일은 재앙이라고까지 말도 하지만 준비된 통일은 축복이에요.
그리고 배가 되는 통일의 혜택이 많이 있다고까지도 얘기 들었는데, 이러한 축복된 통일을 준비하는 한국교회가 되지 않겠나, 돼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거기 기수가 되시고, 그리고 통일 전도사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육을 교회에서 힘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짓는 일보다 사람 세우는 일에 교회들이 관심을 갖도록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면 아, 손 들어서 네, 말, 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인천에 온, 인천에서 온 허정진이고요.
네.
탈, 탈북자분들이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적응을 못하는 게 무엇인가요?
네. 아, 좋은 질문입니다. 아, 제가 한 십이 년 동안 탈북민들과 같이 지내보면서 또 이렇게 일반적으로 탈북민들을 적응에 대한 앙케이트라든지 나온 데이터를 보면은 동일한데요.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말을 못 알아들어요. 언어의 문제예요. 그래서 어, 왜 북한에도 조선말하고 한국에도 뭐 한국말 하는데 왜 못 알아듣습니까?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칠십 년 동안 우리가 격리됐잖아요. 격리돼가지고 있으면서 북한에는 외래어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나라에는 한글, 한국말 속에 외래어가 이만 개가 넘게 들어가 있어요. 길거리 지나가면 한국말 하나도 없잖아요. 그리고 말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냅킨, 포크, 나이프, 또 뭐 굉장히 외래어가 자연스럽게 나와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게 그 교회 설교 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교회 가면 머리가 아프대요. 그래서 왜 머리가 아프냐 했더니 전부 외국말만 돼요. 예루살렘, 버가모, 서머나, 뭐 디베랴, 갈릴, 갈릴리 호수, 뭐 게네사렛, 전부 다 외국어로 이 사람 들을 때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래서 언어에 또 북한은 한자어를 안 써요. 한자어를 전부 한글로 바꿔놨어요. 그냥 우리 한자어도 그냥 쓰거든요. 그러니까 한자어 외래어가 그분들에게는 굉장히 힘든 거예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말 못 알아듣는다 그래요. 그래서 조금 얘기 통하니까 그냥 다 알아듣는 줄 알고 막 말하면요, 그냥 웃고, 웃고만 있는 거죠. 왜냐하면 모른 척하면 이제 무시당할까 봐.
근데 나중에 집에 와가지고 하나도 못 알아들어 얘기하고. 그래서 어, 언어를 사용하실 때 혹시 탈북민들을 만나면은 어려운 외래어를 쓰지 마시고 쉬운 말로 마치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에게 대하듯이 아주 풀이해서 말하면 잘 알아들어서 이해가 됩니다. 그것이 참 중요하고, 두 번째 그분들이 이제 힘들어하는 거는 뭐냐면은 한국 사람들이 지나치게 질문을 많이 한대요. 그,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식으로 보면 취조당하는 기분, 취조당하는 기분. 그러니까 이제 북한에서 왔으니까 이런 거 먹어봤니, 뭐 이런 거 해봤니, 북한에 있어 봤냐 자꾸 물으니까 개인은 내가 궁금해서 질문했지만 오천만 명이 다 똑같은 질문한다고 생각해봐요. 이게 머리가 돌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그런 거 탈북민이다 그렇게 하면은 탈북민이기 때문에 호기심을 가지고 막 그냥 질문하고 싶으면 충동이 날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충동을 하지 말고 그냥 평범하게 이웃집 아이처럼 어디서 이사 온 아이처럼 그냥 똑같이 대하고 그렇게 대해주면 제일 좋대요, 자기들이. 그래서 지나치게 자꾸 이렇게 캐묻고 뭐 북한에서는 옷도 안 입고 산다면서 뭐 쥐, 쥐고기도 먹는다면서 뭐 사람 고기도 먹는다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점점점 이 그 아, 북한이 아, 아무리 북한이 그 좀 열등하지만은 아주 이상한 나라에서 온 사람 취급당할 때는 자기가 굉장히 그 자괴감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그 열등감을 발동시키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분노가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 취급 안 하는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게 평범한 이웃 사람처럼 그냥 동일하게 그렇게 대해주면은 그분들이 입을 열어서 스스로 말할 때는 그냥 아 그랬어요, 참 고생 많이 하셨네요 이렇게 하면 괜찮지만 일부러 자꾸 하지 말고 인터넷 뒤져보면 다 나오니까 <laughs> 그렇게 해서 하시면은 그분들의 그 어려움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말씀하시죠.
아이들에게 어, 통일에 관한 이야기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게 하면 좋을까요?
아, 예를 들어서 몇 살짜리 아이예요?
어, 저희 고등학교 이 학년짜리 있고 대학교 일 학년 있어요.
아, 그래. 난 또 아이라 해서 조그만 아이인 줄 알았더니 큰 아이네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큰 아이예요.
<laughs> 아, 예, 고등학교, 한국 고등학생들은 이제 뭐 입시 준비하느라고 그렇고, 또 대학생들은 또 연애하느라고 바쁘고, 학교 쫓아다니느라고 바쁘고, 아르바이트 하느라고 바빠가지고 아마 통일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수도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 통일은 우리가 결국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고 그런 기회를 만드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주위에 북한에 대한 혹은 또 통일에 대한 세미나라든지 혹은 어, 그런 어떤 좋은 뮤지컬이라든지 또 그런 영화가 있다든지 자연스럽게 야, 이 영화 한번 보러 가자 해가지고 북한의 주제가 된 뭐 예를 들어 크로싱이라든지 그런 영화 있었잖아요. 뭐 신이 보낸 사람이라든지 항상 보면서 아이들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혹은 이제 어, 교회에 탈북민이 있을 경우에, 탈북민 자녀가 있을 경우에 어, 일부러 찾아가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고 또 도움이 될 만한 것을 도와주면서 아이를 함께 데리고 가가지고 가서 함께 친구를 만들어준다든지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겠고, 아니면 거꾸로 부모 중학 고등학생하고 대학생이니까 질문을 던질 수도 있죠. 야, 너희들 요즘에 통일에 대해서 좀 아는 거 있냐? 선생님들이 뭐 그런 얘기 안 하냐? 어, 청년들, 대학생들은 혹시 너희들 뭐 그런 거 혹시 관심 있는 거 있냐? 하고, 너희들 탈북민들, 어, 청소년들이나 니네 과에 혹은 니네 반에 혹시 그런 애들 있냐? 한번 물어봐도 괜찮고, 어, 우리 없는데요. 있는부터 옆에 반에 하나 있던데요. 라든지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얘기하면서 엄마가 아, 미리 공부 좀 하시고 기도하시고 자연스럽게 통일에 대한 우리 통일 세대 뭐 옛날 백 년 전에 이 얘기도 하시든지 해가지고, 야, 이 통일이 되면 너희들이 진짜 북한에 올라가가지고 뭐 대단한 거 해야 될 텐데 너 뭐 좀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하고, 그렇게 하고 너 막 갑자기 북한이 빵 열려가지고 자유가 되고 통일이 되면은 너 백두산 가고 싶지 않냐? 그렇게 하려면 뭐 지도라도 좀 보고 좀 뭐 좀 봐고 이래야 될 거 아니냐? 그렇게 하면 뭐 아이들이 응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어떤 계기를 통해서 그런 모멘텀을 만들어가지고 아이들하고 통일 이야기를 꺼낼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뭐 무겁고 딱딱한 얘기를 꺼내면 도망간다든지 아마 귀를 막아버릴지도 모르니까 그런 좋은 계기를 만드는 것이, 또 교회에서 탈북 청소년들을 초청해가지고 중고등부 학생들하고 연합 무슨 행사를 할 때에 꼭 참석 같이 시키든지 뭐 이런저런 기회를 만들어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부모가 알면 부모가 먼저 하면 되죠. 예, 결국 그 부모의 그 자식이니까 아마 잘 따라올 겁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오늘 어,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요. 강의 들으시느라고 힘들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통일에, 아, 통일 전도사들이 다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무엇인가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가까운 주위에서 할 수 있는 능력 범위에서 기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천만에 한 명이, 한 명부터 시작해서 오천만이지 오천만이 갑자기 생기는 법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역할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통일에 같은 동역자 돼주실 것으로 믿고 오늘 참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공모전에서 하도 떨어져갖고 나 맨날 했는데 떨어졌어. 근데 나는 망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아, 시끄럽고 모르겠고 나도 어떻게 하면 상 한번 받아볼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남들은 공모전 할 때 한 개씩 내는데 상 한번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스무 개씩 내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보세요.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근데 발상을 하면 스무 개를 만들게 돼요. 그러면 이게 내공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수상작 한 백 개씩, 하루에 백 개씩 한번 읽어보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아신 것처럼 이제 스물세 개의 상을 받게 됐고요. 이게 그냥 처음부터 논리적으로 준비돼서 된 게 아니라 계속 그런 제 안에 전쟁을 치러가면서 내공을 쌓아가면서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